이 학개서는 선지자 학개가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전 재건을 촉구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 책으로서 이 성전이 짓는 일이 왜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학개서의 여러 특징들 중에 흥미롭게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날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차례에 걸쳐서 본문은 학개 선지자가 여호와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서 전달하는 것에 대해 날짜를 덧붙여 설명합니다. 다리오 왕 제2년 몇째 달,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설명합니다. 학개서가 의도적으로 날짜를 언급하는 것은 이 모든 말씀이 역사 속에서 나타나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함이고, 구체적으로 어떤 시기에 말씀을 전하는지를 보여주면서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의 삶에 얼마나 깊이 개입하고 계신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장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개서를 볼 때 이 날짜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1장 1절을 보시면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초하루에, 그러니까 초하루는 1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 선지자에게 임했습니다. 그 내용은 성전이 황폐하여졌는데 각자의 집만 판벽하게 지으려는 이스라엘을 향한 경고였으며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는 일로 돌이킬 것을 촉구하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성전 건축을 멈춘 지 16년이나 지난 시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어떤 시점입니까? 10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아홉째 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시기를 두 가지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는 이 성전 건축의 측면에서 보는 것입니다. 학개서 전체의 흐름 안에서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초하루로부터 이 히브리력으로 계산해 볼 때 113일에서 120일 사이 정도가 흐른 시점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판벽한 집을 향하고 있던 이스라엘이 그들의 시선을 돌리고 이스라엘이 마음을 합해서 성전 짓기를 결의하고 공사를 시작한 지 두어 달 정도 지난 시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판벽한 집을 뒤로하고 성전 재건에 힘쓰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오늘 선지자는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우리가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시기를 살펴볼 수 있는 하나의 관점은 이 농경사회의 관점에서 살펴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후반부에는 곡식과 열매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아홉째 달은 히브리력 기슬레우 달로 파종 후에 이 비를 기다리는 시기, 곧 우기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 비는, 이때 내리는 비는 이 풍요의 중요한 척도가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열매를 기대하고 꿈꾸는 이 시기에 과연 하나님께서는 무엇이 진짜 열매라고 말씀하시는가? 그렇게 성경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오늘 말씀은 학개 선지자가 제사장들에게 질문하고 있는 내용을 먼저 다루고 있습니다. 이 질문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고자 하는 질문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12절부터 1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를 가지고 학개 선지자가 제사장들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먼저 거룩한 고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옷자락이 다른 물건에 닿았을 때 이 거룩한 고기를 싼 옷에 닿은 다른 물건이 거룩해지겠는가? 말하자면 제가 여기에 헌금을 가지고 봉헌함을 가지고 이 컵을 만지면 이 컵에 거룩이 임하겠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제사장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거룩함은 그렇게 전가될 수 없는 것이죠. 학개가 반대의 질문을 던집니다. 시체를 만져서 부정한 사람이 다른 물건을 만지면 그것이 부정해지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제사장들은 그렇다, 부정하여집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대답은 다 맞는 답입니다. 율법에 근거한 답이었습니다. 학개 선지자가 이 질문을 왜 하고 있습니까? 거룩은 그렇게 전가되지 않지만 이 부패와 죄의 오염은 너무나 쉽게 전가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민족이 그러하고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이들이 하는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이들이 드리는 모든 제물도 부정하다. 지금 그렇게 이스라엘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한 고기를 만졌기 때문에 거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을 위한 예식은 철저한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긍휼과 자비를 마음을 구하는 마음을 가지고 할 때 정결함을 입게 되는 것인데, 거룩한 고기를 들고 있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거룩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쉽게 말하자면 제가 성경을 들고 안수하면 그 사람이 거룩해질 것이다.
이게 말이 될까요? 안 될까요? 말이 되지 않죠. 거룩함은 그렇게 전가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그것은 영적인 오만인 것이죠. 이 죄의 본성은 교만함과 오만함을 우리에게 더하면서 순식간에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마비시킵니다. 학개 선지자는 지금 그것이 이스라엘의 현실이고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로서 이 죄의 파급력과 그로 인한 무수한 어그러짐과 왜곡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반드시 분명하게 인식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거룩한 고기가 우리에게 있다는 착각에 빠져서 우리의 왜곡됨과 연약함을 잊어버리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부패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예배드리고 있기 때문에 거룩하다고 착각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오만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하는 자들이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이 부정하다. 그렇게 생각하며 드리는 사람, 재물을 드리는 모든 사람들의 재물이 부정하다. 오늘 본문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은 우리를 오만하게 만들지 않고 겸손하게 만듭니다. 정결함을 입은 사람들은 자신이 얼마나 정결한지를 자랑하지 않고 정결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쉽게 설명해 보자면 우리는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있는 우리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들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신앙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신앙 되시는 구주께 집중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반대로 하고 있었다. 지금 학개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만 그런 것이 아니라 많은 순간 성도들이 그렇게 신앙을 오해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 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은 정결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자신들이 얼마나 정결한지를 자랑하다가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했고 바벨론과 페르시아에 의해 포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고 우리가 이 영적인 오만함과 부정함을 벗어버려야 하겠습니다.
학개 선지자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진단한 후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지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후반부의 내용입니다. 먼저 15절에서 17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20고르 곡식 더미에 이른즉 10고르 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50고르를 기르러 이른즉 20고르 뿐이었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먼저 우리가 집중해 보고자 하는 표현은 기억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마음에 두다, 유념하여 교훈을 얻다, 마음을 집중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때를 생각해 보라, 추억해 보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왜 그랬는지, 그때 왜 그랬는지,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잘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 기억 속에서 발견해내는 메시지를 가지고 마음을 쏟아 집중해 보라는 의미로 기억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억하라는 표현은 오늘 본문에서 한 번 더 반복이 되는데요. 18절에서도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이렇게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을 보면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시점이 두 때인 거죠. 두 때. 첫 번째는 15절, 여호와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입니다. 학개서의 이 전체 맥락에서 살펴볼 때 이 시기는 성전 건축이 중단되고 방치된 지 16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학개서 1장에서 선지자는 백성을 향해 촉구했습니다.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라고 백성을 향해 메시지를 전하는 것을 우리가 1장 초반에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 시기를 기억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전이 안중에도 없는 상태, 그들의 중심 속에서 성전을 짓는 일이 뒷전으로 한참 밀려나 있는 것이 문제임을 지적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성전을 짓는 일이 안중에도 없었던 그때를 기억하라. 그때 상황을 잊지 말고 마음을 쏟아 주시는 메시지를 붙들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1장 6절을 보시면 그들이 판벽한 집을 위해 성전을 뒤로 하면서까지 애를 썼지만 여전히 궁핍함과 부족함에 허덕이고 있음을 보여주면서 오늘 본문 16절과 17절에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이 안중에도 없던 그때 곡식이 적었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자신을 기억하지 않은 백성들의 삶을 돌이키기 위해 그들의 곡식을 마르게 하고 곰팡이가 피게 하고 우박을 내려서 경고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한 가지는 이 불순종에는 만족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뒤로 하고 우리의 삶을 다른 것으로 채우기 시작할 때 우리는 반대로 만족과 풍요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이 단순히 재물의 많고 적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공통적으로 발견하게 되는 것은 그들의 삶 속에 만족이 없다는 것입니다. 만족처럼 보이는 그것은 아주 일시적으로 있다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자신의 정서적, 정신적, 육체적 충족을 위해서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더하고 새로운 것을 찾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취미생활로 했다가 저것도 취미생활로 했다가 유럽으로도 갔다가 아프리카로도 갔다가 많은 것들을 하지만 어느 것 하나에 만족하지 못하고 새로운 것들을 찾아 헤매는 것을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이 새로운 취미생활을 하는 것이, 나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한 취미생활은 성도에게나 성도가 아닌 사람에게나 유익하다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취미생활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고 말고의 그냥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사는 삶 안에서 영적인 궁핍함과 목마름이 끊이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뒤집어서 생각을 좀 해볼까요? 우리에게 좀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반대로 순종하기 때문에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까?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전을 내 일상에서 우선순위에 두면서 풍성함과 풍요로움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가 있습니까? 한번 좀 돌아보고 우리가 정말 그 일에 진정으로 마음을 쏟아야 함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할 첫 번째 때, 우리가 하나님의 전을 뒤로 하고 도망갔던 그때를 기억하라. 그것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그것이 우리에게 끼치는 영향이 얼마나 파괴적인 것인지 기억하라. 첫 번째 때입니다. 학개 선지자는 이어서 이스라엘이 기억해야 할 두 번째 때를 소개합니다. 18절 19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이스라엘이 기억해야 하는 때는 여호와의 성전지대를 쌓던 날부터입니다. 이 성전지대를 쌓던 날은 어땠을까요? 아직 열매들이 맺혀지지 않은 시기입니다. 여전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돌이켜 성전을 짓기 시작하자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1장 7절에서부터 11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내리신 징계가 이제는 거두어지고 성전을 짓기 시작할 때 진정한 복이 시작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성전을 열심히 짓게 만들려면 사실 순종 이후에 어떤 복을 주셨던 때를 기억하라. 이제 그렇게 하면 사실 더 이해가 잘 되고 또 그렇게 더 순종할 만한 동기부여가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기억하라고 하신 이 때는 언제입니까? 아홉째 달 24일로부터 과거로 돌아가서 처음 성전의 지대를 쌓기 시작했던 그때, 그러니까 공사를 시작하고 지금까지의 시간들을 쭉 기억해 보라는 말입니다. 왜 이때를 기억하라고 하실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이때는 고생만 진탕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선지자가 성전을 지으라고 촉구하는 말을 듣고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짓기로 했지만 긴 시간, 16년이나 되는 시간 멈춰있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일상을 뒤로하고 자신의 시간을 내어서, 힘을 내어서, 에너지를 쏟아서, 재물을 쏟아서 이 일을 더 감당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비꼬아서 말을 해보자면 성전을 짓기로 작정하고 생고생하던 그 시간을 기억해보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날들에는 어떤 의미가 있길래 하나님께서 그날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우리가 첫 번째 때 나누었지 않습니까? 주의 전을 뒤로 하고 자신의 집을 판벽하기 위해 도망했던 때입니다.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것보다 내 삶이 더 중요해서 돌아섰던 그때입니다. 판벽한 삶, 만족스러운 삶을 꿈꾸며 하나님을 뒷전으로 몰아넣었던 그때를 기억하라고 한 후에 두 번째로 기억하라고 하는 이때는 저는 이 때가 학개서가 보여주는 이 믿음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때는 믿음으로 현실을 뛰어넘기 시작한 때입니다. 현실적으로 순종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현실 너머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을 시작했던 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과 삶은 여전히 판벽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궁핍하고 여전히 그들의 창고는 비어있고 여전히 열매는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돌이켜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성전의 지대를 쌓았던 그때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현실을 앞서가기 시작했던 그때 그 마음을 기억하고 회복하라고 선지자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학개서가 너무 매력적이라고 느껴지는 이유는 하나님을 믿는 이 신앙이 얼마나 무모한 일인지 보여주면서 그 믿음이 수반하는 영광과 축복을 너무나 확실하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초등일부 전도사님이 수요 예배 설교하셨는데요. 한 아이가 전도사님에게 물었다고 했었거든요. 왜 전도사님은 전도사님을 하냐고. 그 애가 저희 애입니다. 저희 애가 이제 아내를 통해서 전도사님에게 그런 질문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이제 지난주에 전도사님 설교를 듣고 제가 이제 제 자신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짧게 이제 제 이야기를 잠시만 하자면, 저는 생각보다 여러분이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무식하고 무모한 사람입니다. 중3 때 저는 캐나다로 유학을 떠났는데 정말 아무 생각 안 하고 갔습니다. 아버지가 가볼래 했길래 그러죠 뭐 하고 갔거든요. 혼자서 갔습니다. 그냥 가면 어떻게 되겠지, 죽기야 하겠나 뭐 이런 그냥 별 생각 없이 갔던 것 같습니다. 결정을 그렇게 하고 진짜 고생을 진탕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고생을 했으면 이제 사람이 학습이 되어야 하는데 제가 이렇게 학습이 안 되어가지고 그 이후에 한 번 더 저는 무모한 인생의 결정을 내리게 되었는데 그것이 이제 사역자가 되기로 한 결정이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그때도 그냥 하면 되겠지, 부르시는 것 같으니까 가면 되겠지, 다 잘 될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부르심에 응답했습니다. 그때 그렇게 결정을 하고 한 15년이라는 시간 정도가 흐른 것 같은데요. 이 사역의 현장에서 늘 풍성하기보다는 때로는 가라게 되고 궁핍하게 되는 자리에도 가게 되고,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어려운 순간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19절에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고 하셨는데 그 복은 아직 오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렇게 무모한 순종의 마음을 주셨던 그때를 생각하면 참 행복합니다. 무식하게 뜨거웠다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그렇게 주시는 마음을 따라 걷겠다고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순종을 나름 작정했던 그때가 참 좋고 그 마음이 매일매일 불길같이 일어났으면 참 좋겠다 생각합니다. 제가 그때 막 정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서 막 5일 금식해봤거든요. 이 체격에 5일을 안 먹으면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부름인지 아닌지 확인하겠다고 제가 5일 금식을 하면서 막 기도하는데 그것도 너무 좋았어요.
세상은 밸런스를 참 중요하게 말합니다. 나온 지 참 오래된 말이지만 워라밸, 일상의 삶의 균형, 이런 것을 이야기하기를 참 좋아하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균형은 참 중요합니다. 교회와 일터 사이의 균형, 가정에서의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건강한 가정과 직장과 교회 공동체를 만드는 데에 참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그 균형을 누가 만드느냐에 있습니다. 어떻게 그 균형이 만들어지느냐에 있습니다. 내가 치밀하게 조율해서 잡는 밸런싱에서 건강한 균형이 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모해 보이고 현실과 동떨어져 보이지만 주의 말씀을 듣고 붙들고 순종하는, 밸런싱 반대로 하면 포커싱이라고 해볼 수 있겠습니다. 집중하는 데서 진정한 삶의 균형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어떤 것들을 요구하실 때 적당하게 균형 감각을 가지고 해라. 출애굽할 때 상황을 봐서 지혜롭게 판단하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하나님을 섬기라고 할 때 균형 있는 삶, 그런 말씀 하신 적 없습니다. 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온 마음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온 정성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맞추어지고 우리의 삶의 포커스가 주님이 될 때 거기서부터 주님이 허락하시는 복이 경험되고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내가 받게 될 것에 대한 확신이 아니라 무엇이든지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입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집중하고 마음을 쏟기 시작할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에서의 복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바라보며 가야 할 복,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부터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복일까요? 성전을 막 건축하다가 보니까 성전이 다 지어졌습니다. 그렇게 무모하게 현실을 뒤로하고 성전을 짓다 보면 망할 줄 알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도 사라졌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이 비현실적이고 무모해 보이지만 분명한 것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폭풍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바다 가운데 다가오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발을 내디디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제 믿음의 결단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생각을 잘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정말 믿음의 선택일까요? 바보 같은 짓일까요? 근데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디뎠는데 베드로는 그날 죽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걸었을 때 사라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뒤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 홍해가 있을 때 다 죽는 줄 알았습니다. 팔을 펴고 바다를 향해서 팔을 펴고 기도하면 바다가 갈라질 것이라는 말도 안 되는 그 말씀이 사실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이었는데 그렇게 하라고 해서 했더니 사라졌습니다. 요단강 앞에서 그냥 발을 담가보라고 해서 담갔는데 거기서 안 죽고 다 살았습니다. 바벨론과 페르시아 제국이 있었는데 멸망 안 하고 다 사라졌습니다. 저도 참 부족하지만 때때로 주께서 저에게 믿음의 선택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비록 망설여질 때가 참 많은데요. 가보니까 사라진다는 것을 깨닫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갈 길이 한참입니다. 본문을 보면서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마음들이 이제 하나님께 집중하고 믿음에 근거한 삶을 살면 망하지 않고 사라진다는 것 자체가 학개서가 보여주고자 하는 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단순히 사라지는 것을 넘어서서 그렇게 믿음 안에서 사라지는 삶을 살다가 보면 형용할 수 없는 영광까지 나아가게 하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분명하게 우리의 삶에서 그렇게 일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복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학개 선지자가 그날을 기억하라. 주의 전을 뒤로하고 도망갔던 그때를 기억하고 모든 것을 뒤로하고 성전을 짓기로 결단했던 그때를 기억하면서 살아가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도 분명 그런 시간들이 있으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을 근거로 한 선택들 해보셨을 텐데요. 그렇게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만 바라보며 결단하고 살아냈던 그 순간을 기억하기를 오늘 본문이 저와 여러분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때를 추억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때 마음을 회복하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동일한 믿음의 결단들을 만들어내기를 오늘 본문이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뜨겁게 집중했던 시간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내일도 그 뜨거움이 우리 모두의 삶에 회복되고 그렇게 새로운 믿음의 결단들이 일상 속에서 열매 맺게 되기를, 그렇게 믿음으로 걸을 때 그 삶이 사라지는 복, 그 안에서 은혜의 부요함을 누리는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